격려를 받아안게 된 무한한 불굴의 용감성과 강인성과 더불어 영원한 수호의 넋으로 길이 빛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수 과정에 미숙한 지휘와 조작상 부주의로 인하여 대차 이동의 평행성을 보장하지 못한 결과 한미 부분의 진수 썰매가 먼저 리탈되어 좌주되고 일부 구간의 선저 파공으로 함의 균형이 파괴되었으며 함수 부분이 선대에서 리탈되지 못하는 엄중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한미 정보당국은 북한 청진항의 대형 함정 진수 동향을 사전에 추적 감시하고 있었으며 측면 진수가 실패했다고 평가합니다. 크기나 규모 이런 것들을 볼 때 체언호와 비슷한 장비를 갖출 것으로 보고 있고 현재 이제 넘어져 있습니다. 바다에.
김정은 동지께서는 사고 전 과정을 지켜보시고 이것은 순수 부주의와 무책임성, 비과학적인 경험주의에 인해 산생된 도저히 있을 수도 없고 도저히 용납할 수도 없는 심각한 중대사고이며 범죄적 행위라 된다고 엄중한 평가를.